정말 대단한 애들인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신기해요. 자, visa, 왜? 나는 물이에요, 물이. 엉은 여러분, 원래 거위예요, 거위. 진짜 실제로 거위가 ᄂ이에요. 근데, 거위 같이 생긴 애가 하늘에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엉 음, 지어이라고 하면 기러기가 됩니다. 그래서, 왜 기러기 때는요, step t i 하면 어떤 줄을 짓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줄을 지어요. 행, 모양. 즉, 하면 글자 모양이 되는 거겠죠. V 글자 모양으로, V자 모양으로, 이렇게 줄을 지어요. 키, 마이, 키뭐할 때, 마이 날 때, 왜 기록에는 V자로 날까요? 라는 얘기입니다. The, 뭐 때문에, 하인징 마이, 지그, 가자. 자, 하인징 마이, 지그까지 보셔야 되는데요. 지그는 이주하다. 이주하는 마이, 날아가는 하인징 여정이 가 꽤나 자의 길기 때문에 자 그래서 the a는 b는 a 때문에 b하다라는 의미가 될수 있었습니다. So 이렇게. 그 여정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요. by가 나랑 똑같이 무리를 의미해요. by가 응 하면 지금 여기서 기러이 무리는요. b 띄우 하우 o h 소모됩니다. 쓱력 힘이 rất lớn, 굉장히 크게 힘이 소모가 돼요. 이제 여정 자체가 엄청 길다 보니까 그래서 by h 즉 n V V라고 하든요 원래는 V 그쵸죠 V자 형 모양으로 by 나는 것은요, sẽ giúp 도와줄 거예요. 좀 그들을 도와줍니다. 딛김, 절약하게끔, 낭릉 하면, 에너지, 젠, 행, 칭 여정, 상에서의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 정키, 바이, 정키, 동사하면, 몸을 동사하는, 중에, 란 뜻이죠. 나는 중에요, 라는 거, 음, 쥐, 저. 이 기러기 때들은요, 따오, 사 만들어냅니다. 정, 화, 류, 라고 하면, 여기서는 기류가 될수 있어요. 뭐 상기류 하기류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류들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영건철 여기서 지금 이제 이류변님 보이시죠? 영 어, 모든 기러기떼 중에서 지금 부분적을 얘기하고 있어요. 뒤에 나는 기러기떼들은 이렇게 부분을 얘기하고 있어서 영을 썼죠. 싸우니까 뒤에 많이 날고 있는 건철 기러기들은요. 만약에 남 위치에 있어요. 정정화류정 어디 안에 정화류 기류 안에요. 이 대장 기러기들이나 이 앞에 있는 기러기들이 만들어낸 이런 기류 안에 만약에 들어가 있으면요, 세자 한번 줄일 수 있어요. t 우하우낭 a o năng lượng, tiêu hao 소모하다, năng lượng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꼭 역시나 nhờ vậy, n vậy마 덕분에. 정과징 b 이정 뭐뭐 동 뭐뭐 안에 과징, 과정 과정 바이 하면 나는 과정 속에서요 <목소리도> 희키자희키이 키라고 해가지고 뭐뭐 할 때가 드물다 적다라는 의미인데요. 비단공수어 뭐가 굉장히 드문 일이냐면요. 뭉쳐기인 어, 기러기인 기럭인데 하면 떨어지다라는 뜻이요. 난 물이랑 떨어지는 뭉쳐기이가 저, 뭐 때문에? 컴루, 충분치 않다, 습, 룩. 힘이 충분치 않아서, 이 무리에서 기러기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은 습, 힘, 희. 굉장히 드물게 일어난다라는 얘기에요. 자, 이해 되셨죠? 제가 보니까, 그, 뭐, 비행기도 그렇고, 얘네들은 다 이런 기류나 유체 역학, 이런 것들 다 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한다라고 얘기를 저는 이제 글을 보면서 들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한번 기러기는 왜 V자로 이렇게 쳐보면 나오는 글들이 많아요 한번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재밌게 흥미롭게 봤어요 자, 조사고바 어쨌든 지금 좀자세 샘트 분궁이해 샘트 분 단어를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로러 난이나 바이는 무리를 의미하고요 자 응이라고 하면 원래 거위입니다 거위 근데 응이라고 하면 기러기라고 했습니다 네. 세 타잉 모모로 줄을 짓다 줄을 짓다 음. 응. 행쯔 모모는 모모자 모양이에요 무슨 글자 모양 행치 행치 바이 하면 달달한이죠저 행진 여정이 바이지 그 2주 하다 g 그가 꽤나 자 길어서 저 a는 b 이거는 b a는 이랑 똑같죠 a 때문에 피하다 b a는 b Cứ Green gió bầy ngỗng bị tiêu hào bị tiêu hao. Số mô đề tiêu hào sức lực, khim, sức lực. gió bay hình chữ V sẽ vi sẽ giúp chúng uh, tiết kiệm, tiết kiệm cho lạc hà Năng lượng, năng lượng, energy trên hành trình trong khi bay đàn ngỗng trời tạo ra, tạo ra, bắn drone này đó rồng hoạt lưu hay là khí lưu để làm ra sang khí lưu hạ khí lưu. Do những con ngỗng trời bay sau nếu nằm trong rồng hoạt lưu sẽ giảm bớt, giảm đi đó, giảm đi suy cho. Ừ, tiêu hao năng lượng cũng nhờ vậy mà nhờ vậy nhờ vậy mà. Thật vừa nè, nè. Trong quá trình bay, quá trình khóa gió rất 긴 키하고 이기 키. 이거는 뭐뭐, 뭐뭐 할 때가 적다, 드물다 라는 뜻입니다. 할 때가 거의 없다, 드물다, 거의 없다. 비, 딱, 난. 비, 딱, 떨어지다. 컴, 루, 로우. 루가 충분하다란 뜻이죠. 루, 충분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 중, 따, 세, 공, 여, 럽, 등, 등. 단어를 한 번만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난, 베이. 난, 뭐이, 난, 뭐이. 자, 여러분, 여기서, 음, 일반적으로, 난이나, 뭐이나, 뭐, 이 무리는 동물의 무리가 될 수도 있고, 인간의 무리가 될 수도 있는데, 어, 가장 많이 쓰는 형태는 난이 더 많이 써요. 뭐이는 오히려 동물들 무리에 더 많이 쓰는 편이고요. 물론, 인간의 무리에 쓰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자주 쓰진 않습니다. 근데, 나는, 뭐, 인간의 무리든, 뭐, 저기, 뭐, 음, 동물의 무리든 다 많이 써요. 자, 거위, 발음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응어응 응, 응, 이고요. 기러기는 하늘을 나는 거위다 해서, 응, 어, 이 응, 어, 응, 어그죠 줄을 지어요. 세타잉세타잉 혹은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딱딱딱딱딱 세우는 것도 셉타잉이 될수 있습니다. 무슨 글자 모양, 행 쯔, 행 쯔, 뭐, A 자 모양이에요. 그럼 행 쯔, 아. 그렇죠. B 자 모양, 행 쯔, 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날다는, 바이, 바이. 바이 아니고 바이 이거죠. 여정은 행진. 행진 이주하다 지쿠, 지쿠 에 때문에 비하다. 저 에는 비, V 에는 비가 될수 있고요. 자, 소모되다 비띠우 하오. 비하 힘은요. 쓱력. 력 절약하다 tiết kiệm. 에너지는요. 낭량. n ă 만들어 내다 따오사 따오사 기류 정화 류 정화 류 남부에서는요 이걸 류라고 하는데 북부에서는 류 라고 발음해요 그래서 남부는 이 기류라는 표현을 영화 류 영화 류 이렇게 발음하면 북부에서는 정화 류 라고 발음합니다 자, 줄이다 잠벗 잠벗 음, 시리이가다 벌었어요. 자, 덕분에 nhờ v ậ 과정 과 u á t 할 때가 드물다 거의 없다. khi ít 떨어지다 bị tách b 충분한 đủ, đủ 충분치 않 충분 될수있겠죠 자, mọi người hiểu rồi phải không? Sở đây chúng ta IS죠. Thế là chúng ta sẽ cùng nhau đọc thử. 그럼 같이 지금부터 남부랑 북부로 조금 chúng ta sẽ đọc bằng giọng miền Bắc bọn cho Phúc Vũ로 좀 Vì sao đàn ngỗng trời xếp thành hình chữ V khi bay? Do hành trình bay di cư khá dài nên bầy ngỗng bị tiêu hao sức lực rất lớn. Bay hình chữ V sẽ giúp chúng tiết kiệm năng lượng trên hành trình. Trong khi bay, đàn ngỗng trời tạo ra dòng hoạt lưu, những con ngỗng trời bay sau nếu nằm trong dòng hoạt lưu sẽ giảm bớt tiêu hao năng lượng. Cũng nhờ vậy mà trong quá trình bay rất hiếm khi có ngỗng trời bị tách đàn do không đủ sức lực. Lần này là mình Nam. Thấy bên đảm부로 갈게요 vì sao đàn ngỗng trời xếp thành hình chữ v khi bay do hành trình bay di cư khá dài nên bầy ngỗng bị tiêu hao sức lực rất lớn bay hình chữ d sẽ giúp chúng tiết kiệm năng lượng trên hành trình trong khi bay đàn ngỗng trời tạo ra dòng hoặc lưu những con ngỗng trời bay sau nếu nằm trong dòng hoặc lưu sẽ giảm bớt tiêu hao năng lượng cũng nhờ vậy mà trong quá trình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다 되셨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좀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속도감 있게 그래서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고요. 아직 내용이 너무 어렵다 하신 분들은 그냥 눈으로 쫓아가면서 좀 최대한 집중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자 갈게요. ngỗng trời xếp t h à Do hành trình bay di cư khá dài nên bầy ngỗng bị tiêu hao sức lực rất lớn. Bay hình chữ V sẽ giúp chúng tiết kiệm năng lượng trên hành trình. Trong khi bay, đàn ngỗng trời tạo ra dòng hoạt lưu, những con ngỗng trời bay sau nếu nằm trong dòng hoạt lưu sẽ giảm bớt tiêu hao năng lượng. Cũng nhờ vậy mà trong quá trình bay rất hiếm khi có ngỗng trời bị tách đàn do không đủ sức lực. Chào mọi người đều hiểu rồi phải không? Chào tiếng ông thái, 그래서 오늘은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빠이빠이. 좋은 하루 되세요. 축하받, mon é v i v ẻ